곡 설명을 좀 해야 돼서 우리는 누구시죠? 우리는 계속 뭔가 관계를 만들어 나가고 그리고 헤어짐을 반복하고 다시 관계를 만들고 이렇게 이런 반복을 하면서 계속 살아가는 것 같아요. 근데 되게 갑작스러운 이별을 할 때가 종종 있는 것 같아요. 뭐 연인 관계든 뭐 친구 관계든 그리고 뭐 가족이든 뭐 이렇게 그런 이별들이 있는데 그런 이별들은 참 감당하기가 제일 힘든 이별인 것 같아요. 그런 갑작스러운 이별들은 되게 그렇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런 감정을 조금 담아본 곡이에요. 그래서 그런 분들 그리고 네, 그런 분들 좀 위로하자는 의미에서 쓴 곡이니까 여러분들도 그런 마음들이 있다면 이 곡을 듣고 좀 마음의 짐을 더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잊지 않겠다고 기다리겠다고 들려드릴게요.
이젠 다시 볼 수 없어도 난 널 서운한 맘 끝내 못 전해도 난 널 잊지 않겠다고 기다리겠다고 따뜻한 네 온기 남은 이곳에 멈춰서 있다고 내 맘을 아냐고 너 돌아오면 춥지 않도록. 괜찮다 했었던 그 말 이제와 보니 거짓말. 걱정 마 빈자리 늘 채워지잖아. 나에게 이 말은 거짓말. 잊지 않겠다고 기다리겠다고 따뜻한 네 온기 남은 이곳에 멈춰서 있다고 내 맘을 아냐고 너 돌아오면 춥지 않도록.
억지로 품었어. 보고픈 맘 내가 다 들어가도 다시 만난 날 뜨겁게 꺼내요. 내 맘 녹일 수 있도록. 잊지 않겠다고 기다리겠다고 따뜻한 네 온기 남은 이곳에 멈춰서 있다고 내 맘을 아냐고. 너 돌아오면 춥지 않도록. 너 돌아오면 춥지 않도록.